삼거리인가요? 저 앞에? 삼거리. 삼거리인데? 오, 오호, 다시 여기 삼거리에서요. 상대차 바퀴를 보세요. 상대차 바퀴가 이렇게 되네요. 이렇게. 여기서 이쪽으로 향하네요. 상대는 처음에는 좌회전을 인정했었어요. 그런데 나중에는 나 좌회전 아니에요? 나 직진이에요. 그래서 경찰관이 아, 헷갈리네. 블박차도 왕복 2차로, 상대차도 왕복 2차로. 아, 상대가 직진, 직진 대 직진이면은 아, 저 차가 오른쪽에서 온 차인데 우측차 우선을 해야 되나? 그런데 분명히 아까 삼거리였잖아요. 여기 삼거리였어요. 삼거리인데 왜 사거리라고 그러나요? 왜 직진이라고 그러나요? 여기서 나는 이렇게 가는 상대는 이렇게 왔죠? 근데 자기는 아니야, 나도 일리 가려고 그랬어. 그쪽에는 골목길이 있습니다. 상대 쪽에는 조그만 골목길이에요. 여기. 요 오른, 이쪽으로 조그만 주택가 골목길이에요. 다시 뒤로 조금 가보면은 아, 여기네, 여기. 여기에서 열리 들어가는 여기는 중앙선 좁은 길. 나는 이렇게. 이 상황을 road view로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즉 상대는 요 좁은 길 여기 나 열리 들어가려고 그랬다. 근데 아까 바퀴가 이렇게 돼 있었어요. 처음엔 좌회전, 나 좌회전을 하려고 했어요. 지금은 아니요, 나 직진이에요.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생겼어요. Y자형으로 이렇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꺾어 들어왔는데 바퀴가, 근데 자기는 이렇게 가려고 그랬다는 거예요. 경찰관이 헷갈려요, 헷갈려요. 상대 바퀴 모양대로 하면은 나한테 역주행 형태예요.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사건에 있어서 누가 가해자인지. 상대차의 바퀴 형태는 역주행 형태가 되고요. 상대차가 꺾지 않고 직진했으면, 바퀴를 안 꺾었으면 그 골목으로 갈 수도 있어요. 상대가 온 길도 왕복 2차로. 여기 볼록거울이 하나 있는데요. 여기 있네요, 여기. 요 볼록거울은 나도 상대차가 보일 수 있고 상대도 내가 보일 수 있대요. 요 볼록거울일, 근데 둘 다 볼록거울을 못 봤어요. 여러분들은 누가 더 잘못했다고 생각하십니까? 우측차 우선이기 때문에 블박차 가해 차량이다. 바퀴 형태로 봐서 급좌회전한 상대가 가해 차량이다. 여러분들은 100%가 2번이네요. 상대차 바퀴를 봐, 바퀴. 아니, 처음에 좌회전이라 했다 나중에 말을 바꾸더라도, 아, 경찰관이 딱 보면은, 아이, 이게 눈에 보이잖아, 객관적으로. 눈에 보이는 걸로 해야지. 다시 한번 상대차가 어떻게 오는지. 자, 블박차 쭉 가고 있는데 상대차가 바퀴! 예, 바퀴. 그래서 저도요, 여러분들의 100% 의견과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상대차가 가해 차량에 옳다는 의견입니다. 상대차는 좌회전 형태로 보이고요. 자기가 아니라고 그러더라도 아니, 그런 식으로 직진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이렇게 해야죠. 그리고 왼쪽으로 핸들 틀어서 역주행 형태이고 또 상대차가 좀 더 빠르게 느껴져요. 예, 좀 느낌상으로요. 물론 상대차 영상이나 CCTV까지 다 봐야 되겠지만 또 블박차는 계속 이어진 왕복 2차로고 상대차는 직진을 해도 좁은 골목으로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럼 좁은 골목 들어가면 좀 천천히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상대차가 볼록거울이 둘 다 보이지만 상대차가 양쪽에서 오는 거, 큰 길에서 오는 차들 양쪽을 다 보면서 왔어야 되는 게 아닌가. 그래서 상대차가 더 잘못이고, 물론 블박차도 서행하면서 거울 좀 보면서 오, 저 차 봐라 빨리 온다 빵빵 뭐 그렇게 좀 했더라면 하는 아쉬움이 있어요. 상대차 요 차요. 요 차 70% 의견입니다.